네, 액체 발효법은요, 액종을 미리 만들어 사용하는 방법으로 이전 시간에 배웠던 스펀지 도우법 있죠. 스펀지 도우법에서 스펀지 대신에 액종을 만들기 때문에 액종법이라고 합니다. 스펀지 도우법의 노력과 설비를 갖추지 않고서도 어느 정도의 기계 내성이 있고 노화가 느린 빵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 할 수 있겠고요. 완충제로 탈지 분유를 사용하는 액종법입니다. 완충제로 탈지 분유. 그리고 미국 분유협회 아드미가 개발한 방법인 아드미법이 있는데 액종을 만들어서 본반죽에 넣는 방법을 아드미법이라고 해요. 미국 분유협회 아드미가 개발한 방법인 아드미법이 있다. 그리고 발효가 종료된 것을 어떻게 아느냐? 오직 피에이치 측정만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피에이치 사 점 이에서 오 점 영이 최적인 상태이다. 자, 그리고 발효 손실에 따른 생산 손실을 줄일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말은 발효 중에 생기는 불필요한 손실을 줄여서 최종 생산량을 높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장점이 되겠죠? 어, 액체 발효법의 공정은 계량해서 액종을 만듭니다. 액종을 만들어서 삼십 도에서 피에이치 사 점 이에서 오까지 한 두세 시간 정도 발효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완충제 역할, 이거는 우리가 이제 분유 넣는다 기억하시면 되겠고, 이제 본반죽을 만들죠. 액종에다가 본반죽용 재료를 넣고 믹싱을 한다. 플로우 타임 가지고요. 성형, 그 다음 panning. 여기, 여기 내용은 다 비슷합니다. 한번 쭉 읽어봐 주시고, 자, 그리고 액체 발효법의 장점을 보게 되면요. 스트레이트법의 제품보다는 부드럽습니다. 액종을 사용하고 액종에다가 또 한 번 본반죽을 넣어서 믹싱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이트법보다는 부드럽다. 그 대신 대형 설비의 경우 액종 탱크 및 파이프의 위생관리에 좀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 자, 그리고 연속식 제빵법 같은 경우는요. 액체 발효법을 사람이 아닌 기계로 이용해서 제빵 과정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방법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방금 설명드린 액체 발효법을 사람이 아닌 기계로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 대량 생산 작업장에서 사용하기가 적합합니다. 모든 것이 다 기계로 하다 보니 공정이 다른 것과는 달라요. 액체 발효 탱크, 열 교환기, 산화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기계가 하다 보니 많은 양의 산화제가 필요합니다. 자, 반죽기. 디벨로퍼라고 나와 있죠. 이 디벨로퍼에서 글루텐을 강하게 형성시켜서 분할기로 직접 보냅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많은 양의 산화제가 필요하다는 거. 자, 분할, panning, 이 차 발효, 쿠키, 냉각을 통해서 빵을 만들어지고요. 이거 같은 경우의 장점도 아무래도 하나의 하나의 기계고 설비가 있다 보니 설비가 이것저것 뭐 오븐, 테이블, 발효기 이런 식으로 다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번에 되어 있다 보니 설비나 공장 면적, 인력 등이 감소가 되죠. 발효 손실의 감소. 요게 장점이 될 수 있겠고, 단점 같은 경우는 초기 단계의 설비, 설비 투자 비용이 너무 크다는 거, 그리고 산화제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 발효량이 감소할 수 있다는 거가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비상 스트레이트법. 자, 비상 스트레이트법은요, 비상 반죽법, 말 그대로 계획에 차질이 생겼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계획에 차질이 생겼을 때 내가 급하게 만들어내야 되는데 해야 되는 방법이다 보니 발효라든지 믹싱이라든지 뭔가 빨리빨리 끝내야겠죠. 자, 그러면 조치사항이 필요합니다. 비상 반죽법을 내가 하려면 필수로 해야 되는 것과 선택적 조치가 있는데, 제빵 기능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필수를 꼭 알아놓아 주셔야 됩니다. 내가 스트레이트법에서 비상 반죽법으로 바꿔야 될 때 필수 조치는 물 일 퍼센트를 증가한다. 물이 조금 더 들어감으로써 반죽이 부드러워지죠. 작업성이 향상됩니다. 설탕 일 퍼센트를 감소해서 껍질색이 먼저 진하게 나지 않도록 껍질색을 조절한다. 이스트, 아무래도 발효를, 발효에 관여하는 이스트를 조금 더 증가시키는 게 좋겠죠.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 증가한다. 자, 믹싱 시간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자, 우리가 믹싱을 할 때 처음에 이제 탄력이 가해집니다. 탄력. 글루텐이 생기면서 탄력이 가해지고 탄력을 지나 신장성이 돼요. 늘어난 성질이 강해집니다. 믹싱을 많이 함으로써 신장성이 강해지면, 신장성이 되면은 이제 반죽이 많이 쭉쭉 늘어나겠죠? 그렇게 더 부드러워진 반죽이 발효가 더 빨리 일어납니다. 그 다음 반죽 온도도 삼십 도. 반죽 온도가 표준 이십칠 도였어요. 표준 이십칠 도보다 삼 도가량 높은 이유는 온도가 높을수록 발효가 더 빨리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일 차 발효 시간도 충분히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일 차 발효 보통 한 오십 분 정도로 기본으로 잡으면 그 이하로 단축을 시킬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하게 되면 비상반죽법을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선택 조치로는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상반죽법의 최대 장점은 당연히 비상시 빠른 대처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제조 시간이 짧아서 노동력과 임금도 절약이 된다는 거. 단점은 이스트를 좀 많이 넣었죠. 그러다 보니까 냄새가 나고 부피가 고르지 않다. 아무래도 급하게 하다 보니 저장성도 짧고 발효도 짧게 하고 빨리빨리 끝내다 보니 노화가 빠르다는 게 단점으로 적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